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입니다. 제10판 신민법강의 3회독 1427페이지 제6절 임대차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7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로마자 1번의 서설, 1번의 임대차의 의의 및 성질, 양가로 1번의 의의 및 사회적 작용. 임대차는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에게 목적물을 사용, 수익하게 할 것을 약정하고 상대방이 이에 대하여 차임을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성립하는 계약이다. 임대차는 임차물 자체를 반환하여야 하는 점에서 소비대차와 다르고 사용대차와 같으며 사용수익의 대가를 지급하는 점에서 사용대차와 다르다. 임대차는 오늘날 물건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자가 타인의 물건, 부동산, 동산을 이용하는 가장 대표적인 수단이 되고 있으며 따라서 그것은 매매와 함께 가장 중요한 전용계약이라고 할 수 있다. 매매 임대차, 두 개 당연히 중요하죠. 양가로 2번의 법적 성질, 임대차는 낙성, 쌍무, 유상, 불효식의 계약이다. 2번에 부동산 임차권의 강화 물권화. 양가로 1번에 토지, 건물과 같은 부동산은 공급이 무한할 수 없다. 그 결과 필요한 부동산을 소유하지 1428페이지 못한 자는 타인의 부동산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 이때 쓸 수 있는 방법은 용익물권과 임대차 두 가지가 있다. 이 가운데 용익물권의 경우에는 사용자의 권리가 강하여 큰 걱정이 없다. 그에 비하여 임대차의 경우에는 그 지위가 약하여 문제이다. 특히 부동산의 공급은 적고 수요가 많은 때에는 소유자에게는 유리한 내용으로 임대차 계약이 체결될 가능성이 크다. 그런데 부동산의 임차인은 대체로 빌린 토지나 건물을 기반으로 하여 생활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열악한 지위를 그대로 방치해서는 안된다. 여기서 많은 나라들이 부동산 임차인을 보호하는 규정을 민법이나 특별법은 크게 두었다. 그 내용은 모두는 아니지만 대부분 물권에 대하여 인정되는 것들이다. 그리하여 학자들은 이를 가리켜 부동산 임차권의 물권화 또는 부동산 임차권의 강화라고 한다. 부동산 임차권 강화의 내용에는 여러 가지가 있으나 보통 1번의 대항력 강화, 2번의 침해 배제, 3번의 임차권의 자유처분 허용, 4번의 존속기간의 보장을 든다. 양갈 2번에 우리나라에서도 부동산 임차인을 보호해야 할 필요성이 크다. 그래야 민법은 의용민법에는 없던 규정들을 신설하면서까지 부동산 임차인의 보호를 강화하였다. 그러나 민법상의 부동산 임차인의 보호는 충분하지 않다. 특히 주택난이 심각한 대도시에서의 부동산 주택임차인의 보호는 대단히 미흡하다. 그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특별법으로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제정하여 주택임차인을 보호하고 있다. 그런가 하면 상가건물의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하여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제정 시행하고 있다. 이 두 법의 내용에 대해서는 뒤에 자세히 설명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거 올려두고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쓰고.